대통령님이 오 층만 갔다 오면 자꾸 누가 뭘 던져가지고 맞기라도 하면 던지는 건 좋은데 그게 대통령의 안위와 직접 관련되는 얼굴에 상처라도 난다든지 대통령 경호를 웃다.
네.
이재명 대표의 대박 메시지가 임박한 것 같습니다. 동아일보 보도에 따르면 연임 도전을 위해 당 대표직에서 물러난 민주당 이재명 전 대표가 이르면 이번 주말 전당대회 출마를 공식 선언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전 대표는 출마 선언문에 윤석열 정부를 향한 비판과 함께 차기 대선 집권 비전에 대해서도 설명한다는 계획입니다. 관련해 이 전 대표 측 핵심 관계자는 일 일 통화에서 이미 전당대회 준비위원회가 출범한 시점이라 출마 선언이 늦어지면 김이 셀 것 같다며 가급적 빨리 연임 도전을 공식 선언하겠다고 했습니다. 이 전 대표 측은 채상병 특검법, 방송사법과 김홍일 방송통신위원장 탄핵 소추안 등 쟁점 법안 본회의 처리를 감안해 이번 주말이나 다음 주 초 출마를 선언하는 방안을 검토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네, 기대가 됩니다. 새로운 집권 플랜, 사실 너무 기다렸던 부분입니다. 저는 이재명 대표께서 연임을 처음부터 생각하지 않으셨다가 결심하신 이유는 물론 민주진영 선배님들의 강력한 염원도 크게 작용했지만 이 더러운 윤두창 정권을 조기에 심판하시기로 마음을 먹으셨다고 감히 확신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비판에도 연임을 하시기로 결심하신 것이라 생각하는데 그 이유는 이 부분만 해도 확실히 정권을 무너뜨릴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관련해 시원한 선풍기 바람을 최저가로 만나보시면서 중요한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칠공칠공이 번호 대통령실 그 건물에 오 층에 있는 회선이다 라는 썰이 돕니다.
아, 오
오 층이요.
오 층 정책실 아니고 비서실 아니고 안보실 아닌데 그러면 집무실이잖아요?
층이면 안보실. 네.
그렇죠.
근데 알다시피 대통령 집무실은 이 층에 있는데
네.
맞아요.
왜 오 층일까? 오 층에 대한, 대통령실 오 층에 대한 얘기가 엄청 많아.
음.
용산 주변에 그 전에 한번 저희가 슬쩍 말씀드린 적 있지 않습니까? 경호처에서 전전긍긍한다.
음.
네.
대통령님이 오 층만 갔다 오면 자꾸 누가 뭘 던져가지고 맞기라도 하면 던지는 건 좋은데
네.
네.
오히려 좀 빗나가면 상관이 없는데 정확하게 던지시면 그게 대통령의 안위와 직접 관련되는
맞아. 그렇지.
네.
얼굴에 상처라도 난다든지 대통령 경호를 웃다이로 하는 거야 라고 했는데 대통령 경호처장이 나와가지고 그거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에요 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아. 아.
그분은 우리가 어찌할 수 없어요 라고 할 수는 없으니까
대통령 경호처가 손댈 수 없는 존재가 누굴까요?
오 층만 가면 그렇게 힘들어진다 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아하.
그러니까 또 집무실이 있다는 얘기가 있어.
아.
네, 공감합니다. 저들이 저렇게 난리를 치는 이유는 바로 김건희를 숨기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특히 윤두창을 쉴드치기 위해서 멍게로 유명한 정진석 비서실장이 채상병 사건의 본질은 국방부 장관의 정당한 이첩보류 지시명령을 박정훈 수사단장이 어긴 항명 사건이 실체이고 본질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현재 윤석열을 비롯한 대통령실의 수사 개입 의혹이 짙어지는데도 해명은커녕 항명 사건으로 호도한 것입니다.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반박을 할 수 있는 증거는 차고 넘칩니다. 한 개가 아니라 몇 개, 아니 열 개도 넘습니다. 그런데 저런 발언을 하는 것은 그냥 국민을 개돼지로 알거나 또는 언론들이 그냥 조용히 있어줄 것이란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래서 차후 민주당이 정권을 잡으면 제발 좀 그때는 이 수많은 적폐를 단 오 년 만에 청산하긴 어려우니 언론부터 제발 참교육을 하고 하나회처럼 쓸어버렸으면 합니다. 민주당에게 이제 시간이 두 달 남았습니다. 구월부터는 야당에게 안 좋은 재판 관련 이슈들이 쏟아집니다. 그 전에 제발 이 특검 국면으로 윤석열을 탄핵 직전까지 밀고 나가주시길 간절하게 바라며 언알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